민지의 통근버스. 민지는 오늘도 통근버스를 타기 위해 집을 나섰다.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새벽, 겨울의 강풍은 얼굴을 베듯이 스쳤다. 패딩 점퍼의 지퍼를 끝까지 올리고 목도리를 한 번 더 여미며 정류장까지 걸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공기가 차갑게 폐 속으로 들어왔다. 그녀는 홍삼 건강식품을 포장하는 물류센터 알바생이었다. 공장에서 일한 지는 오래되지 않았지만 준비물은 늘어만 갔다. 화장실에 손세정제가 없어 가방에는 휴대용 손세정제가 들어있었고 회사에서 마실 커피를 담은 텀블러도 빠지지 않았다. 박스 테이프를 자를 커터칼, 쉬는 시간에 앉을 곳이 없어 챙긴 접이식 캠핑 의자, 손이 얼어붙지 않게 넣어둔 핫팩 몇 개까지. 가방은 늘 무거웠다. 버스가 도착했고 민지는 말없이 올라탔다. 버스 안의 사람들은 서로를 보지 않았다. 모두 고개를 숙인 채 각자의 하루를 미리 체념한 얼굴들이었다. 창밖으로는 회색 건물과 얼어붙은 도로가 스쳐 지나갔다.